이번 시간에는 자주 주시는 질문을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해당 문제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해당 문제는 저번 시간에 다뤘습니다만 저번 영상 기준으로는 없었던 트래블 룰이라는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바이낸스의 신원 인증을 하지 않으셔서 입금이 막히셨다면 현재는 트래블 룰 시행으로 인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시 백만 원 이상 입출금이 제한됩니다. 또한 여기서 백만 원 미만의 금액으로 수차례 시도하실 경우 비정상적 출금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백만 원 이상의 입출금을 원하시면 양쪽 거래소 모두 같은 신원으로 인증된 계정 또는 메타마스크를 이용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현재 바이낸스 정책 변경으로 인한 회원 탈퇴는 불가능합니다. 예전에는 계정 삭제 후 새로 가입하는 것으로 referral을 무한유지가 가능했습니다만 현재는 계정을 비활성화만 하게 하는 것으로 막아놓았습니다. 여기서 비활성화를 하신다고 하셔도 기존에 신원인증을 하신 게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새로 계정을 만드셔도 referral을 새로 받으실 수는 있으나 신원인증을 하실 수 없어 사실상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먼저 보통 get code 또는 send code를 안 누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서 코드 받기를 하셨는데도 안 오신다면 메일함에 스팸 메일함으로 가보시면 됩니다. 메일을 발송해주는 곳이 해외 사이트다 보니 스팸 메일함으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는 바이낸스 한국어 번역을 켜놓는 경우입니다. 영상 후반에 한 번 더 짚어드리지만 번역기를 켜놓으시는 경우 사이트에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메일이 발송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번역기를 꺼주시고 다시 시도해주세요. 다시 시도했는데도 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사용하신 이메일이 네이버나 구글 이메일이 아닌 경우입니다. 전부 실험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메일 외에는 메일을 이용하시면 메일 도착 속도가 타 메일에 비해 매우 느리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그냥 메일이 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도 아니라면 단순 서버 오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한국만 이용하는 거래소가 아닌 전세계 사람이 이용하기 때문에 가끔 서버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인터넷 오류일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 기록 삭제 및 쿠키 삭제를 진행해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해당 방법을 이용하시게 될 경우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영상 기록 등과 같은 인터넷 기록도 같이 지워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펀딩비를 어디서 보는지, 어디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해당 사항은 바이낸스 거래 화면에서 펀딩이라고 있습니다. 보셨을 때 예를 들어 영 점 영일 퍼센트라면 현재 롱이 유리하여 숏이 펀딩비를 받는 상태이고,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라면 현재 숏이 유리하여 롱이 펀딩비를 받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dingView에서는 자신의 포지션 및 진입 등이 나오는데 오리지널에서 안 나오신다면 오리지널로 가셔서 디스플레이 세팅이 있습니다. 선택이 되지 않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가끔 바이낸스가 잘 진행이 되다가 진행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경우는 상황마다 다르기는 합니다만 우클릭하셔서 한국어로 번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해당 기계 번역을 끄지 않고 진행하려 하시면 바이낸스 사이트가 오류가 걸립니다. 기계 번역을 사용하셨다면 다시 영어로 설정을 되돌리신 후에 진행을 하시면 진행이 되실 겁니다. 되돌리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한국어로 바뀌어 있는 걸 영어로 눌러서 원래대로 돌려주시거나 해당 메시지가 없어지신 분들은 다시 우클릭하셔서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해당 메시지 창이 나오는데 영어로 눌러 원래대로 되돌려주시면 됩니다.
바이낸스의 문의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인터넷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문의하는 방법과 간단한 것의 경우 바이낸스 서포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이낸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오른쪽 하단에 문자 표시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통 자주 들어오는 질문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영어를 못하셔도 설명해드린 번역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에 맞는 걸 찾으셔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번역기를 켜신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마찬가지로 오류가 걸리기 때문에 진행을 하실 때는 꼭 번역기능을 꺼주시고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해당 기능에서 일 대일 문의도 가능한데요. 일 대일 문의하는 방법은 해당 내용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 때 싫어요 표시를 눌러주신 다음 Leave Messages Now를 눌러주셔서 상담원을 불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스 문의 방법입니다. 트위터나 텔레그램 등에 가입하셔서 문의하는 방법인데요. 원하시는 에스엔에스에 가입하신 다음에 해당 에스엔에스에 메시지를 보내서 문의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트위터의 경우 팔로우 왼쪽에 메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